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7월 16일 목요일에 벌어진 LG 대 롯데 간 6차전은 양팀 도합 총 31안타를 주고받은 가운데 15대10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사실 1회부터 터진 전준우 선수의 3런과 장원삼 선수의 호투를 바탕으로 4대0의 기선을 잡았던 롯데가 일순간의 대량 실점으로 10대4로 역전을 당했고, 여기서 어렵다라고 봤는데 이걸 또 뒤집어 버리는 그야말로 명품 엘롯라시코 시리즈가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올 시즌 대 LG전에서 롯데는 3승 3패 동률을 이뤄냈는데요. 이날의 주인공은 단연 한동희 선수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6회 2사 2, 3루에서 기적과 같이 터진 벼락과 같은 3런포로 경기 흐름을 완벽하게 가져올 수가 있었는데요. 하루 전날인 5차전에서 무려 9개의 잔루를 쌓았던 롯데가 이날은 15안타를 기록하며 15득점, 잔루는 단 3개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이날 중계방송을 맡았던 KBSN 스포츠 채널이 준비한 내용에 근거를 하자면 한동희 선수는 7월에만 6개의 홈런포를 가동하며 상대팀 LG의 캡틴 김현수 선수와 월간 홈런왕 공동 1위의 랭크가 되어 있었는데요. 알에서 드디어 깨어나는 걸까요? 이날 최초로 2번 타순의 상위 배치가 되며 멀티히트를 포함한 3런 대포로 7월에만 7개의 홈런포를 가동하면서 그 존재감을 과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간 극단적으로 잡아당기는 스윙 폼에서 최근에는 곧잘 밀어서 치면서 우측 담장을 훌쩍 넘겨버리는 타구도 많이 생산을 해내며 그 힘이 진짜라고 하는 것을 새삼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앞선 한동희 선수의 올 시즌 타격 폼의 변화에 대해서도 리포트 컨텐츠를 다룬 바가 있었지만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최근 이 선수가 자신감이 확실히 좀 생기고 있다라고 하는 걸 화면 너머 스크린상으로도 잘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속단하기는 어렵지만 시즌에 약 40% 정도를 소화한 가운데 올 시즌 홈런포만 총 9방을 가동을 했으니까 페이스만 잘 유지를 한다면 두 자릿수 홈런을 넘어선 20홈런에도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도 가져보는데요. 우선 이 부분과 관련해서 자신감도 자신감이지만 우선적인 수비에서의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으면서 타격에서도 결과물이 나오고 있지 않나라고 봅니다. 주 포지션인 3루수 부분만 잠시 살펴보면 데뷔 시즌이었던 2018년도에는 총 505이닝을 소화하면서 12개의 실책으로 수비율 9할 1푼 4리를 기록을 했고, 지난 시즌이었던 2019년도 2년차에는 총 346.1이닝을 소화를 하면서 역시 8개의 실책으로 수비율이 9할 2푼 9리로 여전히 불안한 상황이었지만 올 시즌에는 벌써 325.2이닝을 소화해내는 동안 총 4개의 실책을 기록 중으로 수비율이 9할 5푼 8리로 아주 썩 빼어난 수비 지표를 보이고 있다라기보다는 리그 정상급의 3루수 표본에 가까워지고 있고, 앞선 1, 2년차의 루키 시즌에 비해서 월등히 개선되었다라고 하는 점 등이 타격에서도 그 결실을 잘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고 원인을 손꼽아 봅니다. 리틀 이대호의 이름 이니셜도 똑같은 DH 한동희, 과연 올 시즌 7월을 분기점으로 하여 알에서 제대로 깨어나 우렁차게 포효하는 대성하는 선수가 될 수 있을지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이어지는 대구에서 벌어지는 삼성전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자이언츠 리포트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